안녕하세요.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 선암여고 탐정단에서 김하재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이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The drama, 선암 Girls High School Investigators, shows 5 students at 선암 Girls High School who form a detective club and set out to solve mysteries around them. Of the 5 girls, actress lee Min-ji acts as 김하재, the leader of this detective club. She is in the spotlight for her features and bubbly acting skills. She will now tell us the behind-the-scenes stories of the drama, learn more about her plans for 2015, as well as news on her new productions. Let's meet 이민지 right now on Newcomers.
여고생 탐정단 5인방의 이야기입니다. 학교 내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사건 사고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성장하는 청춘 성장 드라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김하재 역할은요, 일단 소설 속에서는 굉장히 어둡고 별명이 귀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존재감이 없는 캐릭터인데, 드라마에서는 소설 원작보다는 조금 밝게 그려지고 있거든요. 오컬트 같은 걸 신봉하는 오타쿠 역할을 맡았습니다.
How similar are you to your role, Kim Ha-jae?
사실 약간은 오타쿠 기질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추리소설이랑 좀 조용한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캐릭터랑은 좀 다르긴 하지만 드라마 상에서 귀엽게 표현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재미있게 참여했었던 것 같아요.
Any difficulties as the oldest in 선암 Girls High School Investigators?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제가 맏언니인데 제일 신인인 상태에서 참여를 한 거라. 근데 생각보다 그 친구들 성격이 워낙 활발하고 좋아가지고 현장에서 거의 촬영 외의 시간에도 다 같이 모여가지고 수다 떨 정도로 굉장히 재미있게 보내고 있어요. 혜리는 사실 저한테 나이로 자꾸 놀려요. 아줌마라고. <laughs> 내일 모레 30 이러면서 놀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 역할이 감독님께서 애드립을 좀 많이 시켜가지고 애드립을 하다 보면은 친구들이 자꾸 웃어서 저 때문에 촬영을 못하겠다고 그러고 있어요. 저 때문에 나이 때문에 놀리고 언니인데 언니 취급을 안 하고 있습니다.
현기증에서는 이제 좀 확실히 이쪽 길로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서 이제 참여한 작품이라 굉장히 생각을 많이 고쳐먹게 한 작품이에요. 해야 될 게 좀 있었어요. 감독님께서 담배를 진짜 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진짜 속담배를 펴라 이래서 좀 촬영 들어가기 2, 3개월 전부터 담배도 피고 일진에 가깝진 않으니까 어떤 친구들이 좀 무섭나 이러면서 좀 많이 관찰하고 이러긴 했는데 감독님께서도 네가 일진인데 쫄면 어떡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고 많이 풀어주셔가지고 현장에서의 어려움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Tell us about some episodes that occurred when you were cast as a delinquent student.
그 대사는 일진 역할로 오디션을 봤는데 뭐 뽑히면은 해봤자 맞는 역할이겠지. 그래서 이미지가 워낙 이렇다 보니까 맞는 역할 시키시겠지 이러면서 오디션을 보고 나왔는데 바로 연락이 왔어요. 같이 참여하자고. 그래서 그러면 어떤 역할인데요? 그랬더니 정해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제가 너무 의아해가지고 그 맞는 애가 아니고 정해요? 일진이요? 제가요? 왜요? 이랬었거든요. 누가 봐도 맞는 애인데 왜 일진 역할을 시키셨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감독님께서 너무 생글생글하게 웃으시면서 맞을 것 같이 생긴 애가 괴롭히면 재밌을 것 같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일진 역할로 참여하게 됐어요. 품이 받은 상이 많죠. 제 개인적으로 받은 거는 두바이 국제영화제에서 특별 언급상, 그 다음에 에드벌룬으로 부산국제단편영화제에서 연기상, 서울독립영화제에서 독립스타상, 그리고 이제 제일 최근에 세이프로 삿포로 국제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 받은. 저는 좀 되도록이면 많은 작품을 하고 싶고 다양한 영화 같은 걸 많이 하고 싶은데 그 이력 때문에 아, 우리 영화 안 할 거야 이런 생각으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좀 아, 오히려 이게 해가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하는데 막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막 그렇지는 않아요. 아, 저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쉽게 포기하지 마요.
배우 치고는 좀 어떻게 보면은 가까이 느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평범할 수 있는 얼굴이 최대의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좀 밋밋한 얼굴이긴 한데 그걸 통해서 좀 다양한 역할도 소화할 수 있고 대중들한테 있어서도 굉장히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고 그런 게 좀 강점인 것 같아요. 네.
국내에서는 일단 배두나 선배님이 제 롤모델이고요. 해외에서는 마리옹 꼬띠아르가 롤모델이에요. 일단 두 분 다 워낙에 개성도 강하신데 작품 선택에 있어서도 굉장히 다양하고 어떤 틀에 갇히지 않는 느낌이어가지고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표현하는 감정 같은 것도 굉장히 소박한 거에서부터 폭발적인 것까지 다 소화 가능하시고 하니까 작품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나 캐릭터를 소화하는 능력 같은 것도 그렇고 굉장히 닮고 싶어요. 딱히 규제되지 않은 느낌이 있어서 그 두 분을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You can take the other side. You can take this
장편 상업영화 중에서는 손님이라는 작품이랑 코인락커걸이라는 작품에 이제 참여하게 돼서 개봉을 기다리고 있고요. 곧 있으면 이제 명탐정 홍길동이라는 작품에 곧 촬영에 들어가게 됩니다. 단편 영화가 아니라 장편 영화로 영화제에 가보는 게 꿈이고요. 드라마나 영화 이런 걸 통해서 좀 많이 얼굴을 비췄으면 좋겠다는 게 목표예요. 이번 연도 안에 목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지금 방영되고 있는 선암여고 탐정단, 그리고 앞으로 만나 뵙게 될 드라마나 작품들 통해서 많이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다음에 또 뵙길 바라겠습니다. 또 만나요.
이민지 has been fortunate enough to be cast in other productions through the TV drama 선암 Girls High School Investigators. Let's see what kind of acting she wows us with and what kind of roles she will play to delight the viewers. She is a modest but passionate rookie star. She's full of confidence for her acting. We will root for 이민지 and hope she continues to delight us with her acting.